급수 n제곱. 아, 등비급수네. 아, 등비급수네. 이때 공비는 오분의 이 로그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됐나? 야가 어디서, 어디 있어야 되노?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되겠지. 됐나? 여기서 여기 x제곱이라고 적은 거랑 이 로그 이엑스라고 적은 거랑은 달라. 이렇게 적혀 있으면 x는 무조건 양수만 적을 수 있어. 근데 지금 아예 처음에 문제 출발에 이렇게 돼 있잖아. x제곱이라고. 영만 못 들어간다, 이제. 영만 못 들어가. 그럼 여기서 x 찾아서 음수인 근도 찾아줘야 돼. 여기서 정수라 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x가 일, 이, 삼이 나왔다면 음수인 것도 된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도 됩니다. 됐지? 그리고 좀 보면 이게 딱 받아보고 지금 딱 우함수 보이지? 우함수인 거 x에다 제곱해 놓은 거니까 결국 x가 양수인 거 찾아서 곱하기 이 하면 답입니다. 자, 양변에 오 곱하고 일 더하고 이 나누고 얼마고? 삼이지. 이때 양수 x는 뭐부터 뭐고? 사분의 일부터 팔까지 이제. 이때 정수 찾아야 돼. 정수 일부터 칠까지 일곱 개. 그럼 음수인 것도 똑같이 나온단 말이야. 일곱 개. 답은 열네 개.